안녕하세요. 소망화분입니다. <laughs> 우리 깔끔하고 예쁜 화분들 보이시죠? 자, 오늘은 이 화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들은 수입이에요. 자, 수입 화분이고 이렇게 물구멍 요렇고 요런 사각이랍니다. 사각. <laughs> 뭐가 묻었어. 잠깐. 자, 요렇게 사각이고요. 번호는요, 4, 우리 곰돌이 4, 우리 멍멍이랑 놀고 있는 아이 8, 또 요 곰돌이 9, 요 곰돌이는 6번, 요거 아가야 3번, 짱구는 2번입니다. 자, 요거 요렇게 큐빅 하나씩이 요렇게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큐빅 하나씩 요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요 화분은요, 종이컵 넣었을 때 입구가 요 정도예요. 이 정도. 자, 그러면 키를 한번 볼까요? 자, 키는 8.4 정도 됩니다. 입구는요, 8.5 정도 나와요. 자, 요 화분은 수입 화분이고 하나에 8,000원씩이에요. 아주 깔끔한 화분 찾으시면은 이 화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하나에 8,000원씩입니다. 자, 요번 화분 보실게요. 보시면 딱 아시겠죠? 요거 농분이에요. 농분이고 요거 20cm 자가 조금 부족해서 제가 자를 다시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농분이고 가격이 너무 좋아요. 어쩌면 좋아요? 어쩌면 좋아요? <laughs> 요거 하나에 10,000원씩이에요. 롱분인데 꽃은 빨간 꽃이 있고 요렇게 블루꽃이 있고 주황꽃이 있고 노란 꽃이 있어요. 자, 요 화분은 물레분이에요. 우리 공방 선생님들이 물레를 차서 만드는 요런 화분이기 때문에 키의 높낮이가 조금씩 다르고요. 입구 사이즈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자, 종이컵 놨을 때 우리 키 보셨죠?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재볼게요. 자, 재보면은 20.5 나와요. 얘는 20 나옵니다. 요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자, 하나에 10,000원짜리고요. 요렇게 보시면 입구는 이 아이는 10.5 나와요. 자, 이 아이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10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손으로 물레 작업을 하다 보니까 크기는 조금씩 달라요. 자, 제가 종이컵 한번 넣어 볼게요. 종이컵 넣으면 요렇습니다. 자, 크게 가늠되시죠? 자, 여기에는 우리 목대에 있는 아이들 어떤 아이들 심어주시면 좋을까요? 롱분이고 하나에 10,000원씩이었습니다. 요 화분 <laughs> 깔끔하고 이쁘죠? 이 화분이 수입 화분이에요. 잘 모르시겠죠? 자, 입구 모양은 요렇게 생겼어요. 입구 모양은 요렇게 생겼고 입구는 이렇답니다. 자, 요 화분은 제가 8,000원씩 팔았어요. 자, 입구 사이즈 보시면 12 나오고요. 키는 11이 조금 안 됩니다. 요거 8,000원씩 팔았는데 가져오고 보니까 이런 상처가 있지 뭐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흙이 이렇게 묻었는데 그냥 유약 작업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흙이 묻은 채로 유약 작업이 돼 있어서 요게 저는 흠이라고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를 조금씩만 할인해 드릴게요. 자, 요 아이도 요렇게 흠이 있어요. 요렇게 구울 때 요렇게 살짝 닿잖아요. 그러면 닿았던 부분이 유약이 살짝 벗겨져서 요렇게 됐습니다. 요게 하나에 8,000원씩인데요. 두 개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놓고 쓰시기에는 이상이 없는데 옆에 그렇게 꼼꼼하게 찾아보시면 보입니다. 자, 요것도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 두 개에 16,000원인데요. 14,000원에 드립니다. 자, 요번 화분 <laughs> 하하, 예쁘죠? 이렇게 안 핀 꽃송이, 핀 꽃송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꽃송이 위에 이렇게 자 보시면은 왕따시만한 큐빅 하나씩 이렇게 얹어놨어요. 예쁘죠? 자, 요렇게 큐빅이 있고요. 또 요 아이는 또 요렇게, 또 요 아이는 노란 꽃이라고 또 이렇게 노란 큐빅을 붙여봤습니다. 자, 요 아이들 하나에 24,000원이에요. 들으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언화분이라고 합니다. 자, 유약이 발라지지 않은 이런 화분이고요. 자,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요 화분은 39번, 40번, 41번이에요. 자, 이렇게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보시면 우리 41번이 조금 작네요. 10.3 정도 나오고요. 40번은 10.6 정도 나오고 얘 39번은 거의 12 정도 나와요. 조금씩 차이 있죠. 자, 41번 요렇습니다. 보이시죠? 41번 11이 안 돼요. 10.6 정도. 요 아이는 11이 조금 넘습니다. 또 우리 39번은요 10 정도 나옵니다. 자, 요 화분 요렇게 쫄롤이 나왔을 때 예쁘죠? 요런 화분들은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는 것보다 받았을 때가 더 예뻐요. 아, 요 화분 언화분이고요. 하나에 24,000원입니다. 자, 요번 화분 보시겠습니다. 보이시죠? 자, 연꽃이 그려진 화분이고요. 자, 요렇게 물고기 있어요. 네, 잉어 <laughs> 한 마리, 두 마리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보면은 연꽃에 잉어 있습니다. 소망 화분이고요. 자, 물구멍 모습 한번 보시면 물구멍은 이렇게 커요. 종이컵 넣었을 때 요렇습니다. 물구멍 모습 <laughs> 보이시죠? 자, 요 화분은 요렇게 물구멍이 있고, 잉어가 두 마리 있고 연꽃도 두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보실게요. 키는요 11.5입니다. 그리고 입구는 살짝 타원형이에요. 15 나옵니다. 자, 요거 가격은 위에다 적어 놓겠습니다. 자, 연꽃하고 잉어가 있는 우리 소망화분 화분입니다. 자, 요번 화분 보시겠습니다. <laughs> 꽃 예쁘죠? 자, 뭐같이 보이시나요? 컵 같아 보인다고들 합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종이컵 넣었을 때는 요 정도입니다. 자, 요 화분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자, 요 화분은 국산이에요. 국산인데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 거예요. 자, 요거는 42번이고요. 3개 9,000원 되겠습니다. 아, 꽃은 보라꽃, 빨간꽃, 요거 청색, 블루색 꽃이 있습니다. 자, 키는요, 9.5, 5, 10, 10.5가 조금 안 되고요. 자, 입구 보시면은요, 입구는요, 요렇습니다. 7.5 정도 나와요. 7.5 정도 나오고, 요거는 3개에 9,000원에 가겠습니다. 이 화분도 받아보시면, 가격 대비 깜짝 놀라실 거예요. <laughs> 저렴하면서도 예쁜 화분이었어요. 자, 요 화분 똑같은 화분이에요. 꽃 모양이 제가 조금 달라서 이렇게 43번을 붙였고요. 여기는요, 보라색과 빨간색과 주황색이 되겠습니다. 43번이에요. 자, 요번 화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종이컵 놨을 때 키 가늠 되시죠? 자, 요 화분은요, 요렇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깜깜한 밤에 선물 보따리를 들고, 자, 누구네 집에 찾아가는 걸까요? 자, 뒷모습은 요렇습니다. 뒷모습은 요렇습니다. 자, 요 화분요, 하나에 2만원씩 팔고 있는 화분입니다. 산타클로스 화분이고요. 화분이 튼튼하고 아주 예뻐요. 종이컵 넣었을 때 요 정도예요. 자, 우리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화분에는 어떤 유기를 담아주실까요? 자, 키 한번 보겠습니다. 11.5 나오고요. 입구는요, 9 나옵니다. 우리 44번 한번 볼까요? 자, 이 아이는 9.5 정도 나옵니다. 조금씩 수제분이기 때문에 손으로 만질 때 얼마나 쪼물딱쪼물딱 했느냐에 따라서 크기들이 조금씩 달라요. 자, 44번 2만원이고요. 45번 2만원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번 화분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화분을 정말 추천합니다. 자, 이 화분은요, 이렇게 동그라미에다가 네모가 두 개예요. 이렇게 네모 화분이 두 개입니다. 이 화분은 하나에 12,000원씩 판매를 했어요. <laughs> 우리 여인이, 빨강머리의 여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뒷모습은 아무것도 없어요. 앞모습에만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이런 화분이고요. 자, 요 화분은 하나에 12,000원씩인데 제가 부주의로 옆에를 조금 깨먹은 게 있어서 자, 그거 하나 서비스로 넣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키 가늠되시죠? 자, 입구도 가늠되시죠? 자, 입구 이렇습니다. 자, 크기, 입구 크기, 입구 크기 가늠되시죠? 자, 요 화분은 3개 세트로 갈게요. <laughs> 자, 주인장 마음대로. <laughs> 키는 11이 조금 안 됩니다. 자, 또 여기는요, 이렇게 9가 조금 안 되고요. 또 요 아이 보시면은요, 7.3 정도 나와요. 자, 요렇게 해서 사각이 두 개고 동그라미 화분이 하나입니다. 자, 하나씩 3개 하면 36,000원인데요. 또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분홍색 머리 요 아이 있죠. 어떡해요. 여기 해바라기 있는 부분, 요 부분. 자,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이 부분을 제가 다른 데다 부딪혀 갖고 <laughs> 여기를 이렇게 톡 깨먹었어요. 그래서 12,000원짜리 아까 이렇게 3개 36,000원에 드리면서 자, 요 아이는 하나 얹어 드릴게요. 요것도 쓰시기에는 이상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함께 넣어 드립니다. 이번 화분은요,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나뭇가지에 이렇게 집 모양이 그려진 이 화분인데요. 예쁘죠? 이 화분도 쓸모가 참 많아요. 자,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 정도입니다. 자, 요런 화분에 우리 어떤 이쁜 유기들을 담아주실까요? 자, 요 화분도요, 물레를 돌려서 만든 화분이에요. 그래서 키도 조금씩 다를 수 있고요. 입구도 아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이 화분은요, 원래 16,000원인데, 제가 1,000원씩만 할인해 드릴게요. <laughs> 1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주황색은 49번이고요. 까만색은 50번이고요. 빨간색은 51번, 노란색은 52번. 하늘색은 53번, 요 카키색은 54번이고요. 또 여기 보라는 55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씩 주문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면은 보라색 55가 95, 9.5 정도 나오고요. 저기 하늘색이 10이 조금 안 나옵니다. 지금 차이 나죠? 자, 입구는 요렇습니다. 11 나오고요. 우리 카키색을 보면은요. 카키색도 11 나옵니다. 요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laughs> 이거 찍어내는 분 같으면은 요렇게 차이가 없을 건데요. 물레분이다 보니까는 요렇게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15,000원씩 드릴게요. 1,000원씩만 할인해 드릴게요. 자, 요 화분 제가 색깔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빨간색이고요. 자, 요게 물꽃형 모습이에요. 요렇게. 자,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 요렇습니다. 노란색 한번 보여드릴까요? 노란색입니다. 자, 짜잔, 짜잔. 자, 하늘색입니다. 또 주황색이고요. 또 까만색입니다. 자, 보라색이고요. 자, 카키색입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번호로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요번 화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화분 10,000원짜리예요. 자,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화분 크기 가늠되시죠? 이 화분 정말 좋아요. 저는 이 화분도 적극 추천합니다. 자, 이 화분은요, 요렇게 입구 사이즈가 요렇습니다. 가격 대비 괜찮죠? 가격 대비 괜찮은 화분입니다. 화분은 여기까지예요. 화분은 여기까지인데 요 밑으로는 이렇게 달이 있습니다. 자, 요 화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꽃이 똑같은 거는 제가 59번으로 해놨고요. 58번으로 해놨고요. 자, 요 꽃은 또 모양이 달라서 56번, 57번으로 해놨습니다. 요 화분도요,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오, 아시죠? <laughs> 이 화분도 물레분이에요. 기계로 찍어낸 분이 아닌 물레분이고요. 국산 화분입니다. 자, 요 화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58번 12.5 나오고요. 자, 노란 장미 59번은 13이 나옵니다. 키가 조금 차이 있죠. 자, 요거 입구 한번 볼까요? 자, 입구 한번 짜잔 보시면은요. 자, 12 나옵니다. 입구가 12 나오고요. 자, 우리 노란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란 아이는요. 12.5 나옵니다. 요 노란 꽃 아이는 59번이에요. 자, 요렇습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자, 이 화분들 보시면, 으쌰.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57번 보시면 요런 꽃 모양입니다. 자, 58번 요런 꽃 모양이고요. 자, 요 화분은 노란색 꽃은 몇 개 있어요. <laughs> 요거는 많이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이 화분 적극 추천드리면서 10,000원짜리 화분 보여드렸어요. 자, 요번 롱분 어쩌면 좋아요. 너무 예쁘고 너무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 화분이 10,000원이랍니다. 어쩌면 좋아요. 자, 크기 가늠해 보시죠. 크기는 이래요. 또 그럼 입구 한번 보실까요? 입구는 요렇습니다. 자, 요 화분도 물레분이에요. 하나하나 만들어낸 물레분이기 때문에 키 차이가 이렇게 조금씩 있어요. <laughs> 보이시죠? 자, 입구를 살짝 넓혀 놨어요. 아까 처음에 본 화분은 키가 20cm가량 되면서 입구도 그냥 그대로 올라갔는데 얘는 입구를 살짝 넓혀 놓았습니다. 자, 요 화분 입구 키 사이즈 보시면은요. 우리 62번은 18이 조금 넘고요. 63번은 17.5 정도 됩니다. 또 우리 주황 64번은요. 17.2 정도 됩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자, 입구를 한번 보시면은요. 입구는요. 이렇게 11이 됩니다. 자, 요 화분은 꽃 색깔로 구분해 주세요. 노란 꽃은 61번이고요. 빨간 꽃은 62번. 자, 여기 블루꽃은 63번. 주황꽃은 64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 화분 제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갖고 왔을 때 <laughs> 이미 많은 분들이 많이 구입해 가셨어요.
자, 요 롱분을 마지막으로 오늘 저기 영상을 찍을 건데요. 우리 소망화분 이쁘게 봐주시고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laughs> 다음에 좀 더 예쁘고 튼튼하고 요런 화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